아, 우리는 네, 감사합니다.
전쟁이죠, 전쟁. 진짜 배달 전쟁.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왕큰 족발 사장 임현우입니다. 정말 시간 싸움이에요. 매번 손님 한 명이라도 더 받아야 되니까 그게 돈이고 시간이고 내 인건비가 다 빠지니까 거기에. 그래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어떤 용기를 사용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손님들이 만족하고 어떻게 해야 시간을 절약하고 할 수 있을지. 그러다가 찾게 되었어요. 한통도시락. 한 통의 반찬들을 다 담을 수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깔끔하고, 이러면 제가 딱 느끼기에는 손님들이 너무 좋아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느꼈거든요. 보온 효과가 너무 뛰어나더라고요. 보온 효과가 엄청 뛰어나서 특히 저희는 이제 뜨거운 음식 국물도 많이 있고 그게 또 식어서 가면 손님들이 실망하잖아요. 배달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저희는 어, 수저나 젓가락을 빠뜨리는 경우가 간간히 있어요. 수저나 젓가락을 빠뜨리면 손님들이 정말 싫어하거든요. 한통도시락 안에는 수저랑 젓가락을 놓는 공간이 따로 있더라고요. 이러면 잊어버릴 이유가 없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실링 포장으로 되게 깔끔하게 포장을 해서 미관적으로도 예쁘고, 그리고 그 다단으로 쌓은 게 그리고 왜 좋냐? 음식 냄새가 안 나요. 음식 찌꺼기들이 항상 남잖아요. 그걸 저희가 다시 회수해야 되고, 그 회수할 때 음식 그 찌꺼기 냄새가 나지 않아서 좋은 이미지를 가져갈 수 있더라고요. 그 저희 같은 경우는 포장할 게 되게 많아요. 마늘, 양파, 쌈장, 뭐 젓갈, 깻잎 되게 많은데 그거를 한 통에 담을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진짜 시간 절약이 엄청나요. 그리고 배달업체의 단점이 되게 일회용품을 많이 사용해서 부담이 많이 되는데, 한통도시락은 저희가 이제 다시 회수를 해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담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운영 비용이 되게 많이 절감이 되고 또 시간도 많이 절감이 되고 손님들의 만족도는 되게 높아지고, 그래서 저희는 한통도시락을 사용하면서 정말 많은 장점을 느껴요. 이 도시락을 사용하면서 저희 자영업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